우리는 살아가면서 후회라는 것을 합니다. 지나간 일에 대해서 왜 그랬을까? 하지 말았을 걸. 하지 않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또는 왜 하지 못했을까? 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라는 후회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류의 후회를 더 많이 하십니까? 왜 그랬지? 하지 말걸. 또는 왜 못했지? 할걸. 어떤 후회를 더 많이 하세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짧은 시간 안에서는 왜 그렇게 했지라는 것에 대해서 후회를 한다고 합니다. 하지 말았으면, 안 했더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긴 역사 안에서, 세월 안에서는 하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를 더 많이 한다고 합니다. 어쩌면 어제 일, 그제 일은 좀 더 참을 걸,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지? 아, 그러지 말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라는 것이 기억 안에 더 남아있을지 모르겠지만 일 년 전, 오 년 전, 십 년 전, 젊었을 때, 어렸을 때 생각하면 못한 것에 대한 후회가 더 크다는 거죠. 다시 돌아간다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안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젊을 때로 돌아가신다면, 이십 대로 돌아간다면 뭘 안 할 거예요? 아니면 뭘 할 거예요? 그렇죠. 우리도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우리 기억 속에서 아쉬운 것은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못한 것에 대한 그런 후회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떤 후회를 할까요? 내가 이십 대로 가면 하늘을 날 거야? <laughs> 말도 안 되죠. 이십 대로 가면 뭐뭐 할 거야 라는 것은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것, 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남아있는 것에 대한 후회를 한다는 거죠. 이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내가 옛날로 돌아간다면 과연 무엇을 할까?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 가장 큰 아쉬움은 무엇입니까? 제가 이렇게 질문하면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시겠죠. 우리는 하느님과 더 가까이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함에 대해서 후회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내가 이것을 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고 할지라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변수들이 있어요. 그래서 또 다른 후회가 생겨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고 올바로 이끌어주시는 그분은 내 행복을 바라십니다. 내게 좋은 것을 주려고 하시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지난날에 하느님과 함께 했다면 더 행복하고 기쁜 삶을 살 수 있었다는 것, 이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과거는 돌이킬 수 없어도 앞으로의 삶도 후회한다면 안 되죠. 앞으로 일 년 또는 이 년, 삼 년, 아니 한 육 개월 정도 후에 지금을 돌아보면서 어, 내가 이거 했었으면 하는 생각을 지금 할 수 있다면 지금 뭐뭐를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뭐뭐를 해야 되겠다. 그 중에서도 하느님과 함께 해야 되겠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함이 없고 하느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고 나를 행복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거죠. 내가 살아가면서 왜 후회합니까? 내 안에 힘이 없기 때문에 알면서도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인식해야 돼요. 이십 대 때 나는 너무나 어리석어서, 너무나 멍청해서, 또는 삼십 대, 사십 대 때 나는 아무것도 몰라서 그렇게 살았을까요? 지금 생각해 본다면 아쉬움이 많겠지만 돌아간다면 똑같이 살 확률이 매우 큽니다. 실제로 학자들이 연구를 했는데 어떤 사람이 단기 기억증에 걸렸어요. 어제 일을 기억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 똑같은 상황을 주어지게 만들었어요. 어떤 선택을 하는지. 근데 이 사람은 번번이 같은 선택을 한대요. 그 다음에 후회하면서도 똑같은 상황이 온다면 어제 일은 기억이 안 나니까 그 전까지만 기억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날을 반복해서 산다고 할지라도 비슷한 선택을 할 확률이 매우 크다는 거죠. 지금의 나이기 때문에 아니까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그때로 돌아간다면 똑같이 할 거예요. 어쩌면. 그래서 자녀들에게 맨날 그러죠. 야, 네 때가 얼마나 좋은지 아니? 엄마가 말하잖아, 아빠가 말하잖아 해도 애들은 안 바뀌어요. 그런데 나도 그랬잖아요. 옛날에 그 나이 때 아빠, 엄마가 또는 다른 사람이 정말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해도 어때요? 그때는 그거를 알지 못했다는 거죠. 이게 정말 정말 너무나 큰 차이예요. 지금의 나와 예전의 나가 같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저도 여러분 보면서 그래요. 여러분 많이 힘들고 괴롭지만 때로는 미사한다는 것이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본당 신부가 말하는 게 힘들고 어렵죠? 아니라고 하시면 제가 할 말이 없는데, 그런데 저 떠난 후에 후회하지 마시고 있을 때 시키는 대로 하세요 라고 말하고 싶어요, 지금. 왜? 앞으로 우리가 함께 살 날이 많기 때문이요. 그동안 우리가 바뀌어야 하기 때문에, 하느님 안에 머물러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것은 지나갑니다. 그런데 때가 따로 있다는 거죠. 지금 열심히 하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합니다. 중요한 것은 지나간 과거가 아니라 바로 지금이라는 거죠. 내가 앞으로 몇 개월 후에 또는 몇 년 후에 지금을 돌아보면서 후회하지 말 것을 미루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해야 될 것과 지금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하느님 안에서 듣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멀리 내다볼 수 있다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은 지혜를 얻습니다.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은 힘을 얻기 때문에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내가 과거로 돌아간다고 할지라도 알지 못하니까, 지혜가 없으니까 똑같은 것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알면서도 힘이 없으니까 똑같은 것을 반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쉬움이 많이 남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아는 것과 그것을 실천한 힘, 그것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지금 그것이 있습니까? 어쩌면 우리는요, 지나간 일을 생각하면서 앞을 미루어 볼 수 있죠. 내 삶의 흐름을 알잖아요. 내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놈의 성격 때문에, 그놈의 우울감 때문에. 때로는 내가 어찌할 수 있는 것이 있는가 하면 어찌하지 못하는 것도 있죠. 기분은 시시각각 변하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그래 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 저녁이 되면 어떻습니까? 또 못했구나. 이런 것들이 참으로 힘들게 만든다는 거죠. 중요한 건 그겁니다. 지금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선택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선택했다면 그것이 참된 것인지 아는 지혜, 그리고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힘, 이것을 누가 주십니까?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참으로 얻는 것이 많습니다. 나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믿음은 뭐라고 했죠? 믿음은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다. 내가 많이 알든 많이 알지 못하든 상관없어요. 하느님에 대해서 최대한 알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아는 만큼 맡길 수 있는 거죠. 하느님 모르는데 어떻게 맡깁니까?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누구나 그런 생각할 거예요. 그래, 좋은 말씀 들었으니까 하느님께 맡기고 살아야지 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아시죠? 저도 해요. 그런데 삶의 현장에서는 이게 쉽지가 않아요. 어떻게 모르는데 맡길 수 있겠어요? 하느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맡기는 것도 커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하느님께로부터 지혜를 받고 힘을 받아서 지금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나약하기 때문에 때로는 그래요. 아, 내가 선택을 제대로 해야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나의 나약함에 늘 짓눌립니다. 조금 더 돈이 많았더라면, 하느님이 나 사랑하시면 내가 하느님 섬길 수 있도록, 하느님께 믿음을 다할 수 있도록 조금 경제적으로 여유롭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야? 돈 버냐고 바빠요. 그래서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말씀 묵상할 시간도 없어요. 분명히 하느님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긴 아는데 아직은 체험이 부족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싶은데도 여건이 안 된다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왜 이런 가정에 있어가지고 힘들어야 되지?
내가 왜 이렇게 몸이 아파가지고 힘들어야 되지 하면서 내가 하느님께 다가가지 못하게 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나를 더 힘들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요, 최선은 무엇입니까? 우리는요, 하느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내 자신을 내려놓지 못한다는 거죠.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나를 따르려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모든 것을 내려놔야 한다. 그리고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 그리고 남편이나 아내, 심지어는 형제와 자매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도 미워하지 않으면 나를 따라올 수 없다라고 하세요. 우리가 예수님 왜 따라가죠? 하느님 안에 머물기 위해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분을 따라가야 되는데 모든 것을 내려놔야 되고 미워한다는 거죠. 여기서 미워한다는 표현은 성경에서 그렇게 표현하는 것은 덜 사랑한다는 거죠. 비교 대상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당신은 너무 아름다워요. 당신에 비하면 저 꽃은 아름답지 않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저 꽃은 추합니다. 우리 제가 여러 우리 신자분들 자매님들 보면은 우리 할머니들도 똑같아. 장미보다 더 아름다워. 그래가지고 밖에 있는 장미를 보면 추해. 여러분들 보다가 장미를 보면 추해요. 거짓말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말하면 이건 뭐예요? 장미가 아름답지 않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아름답기 때문에 장미마저도 추해 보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미워한다는 것은 뭐예요? 하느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그들을 덜 사랑하겠습니다. 하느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그들과 뜻이 안 맞을 때 당신 뜻을 선택하겠습니다. 이겁니다. 아버지나 어머니, 남편이나 아내, 형제나 자매, 심지어는 내 자신의 뜻도 하느님과 맞지 않을 때 누구를 따른다? 하느님을 따른다. 이것이 나를 미워한다는 뜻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느님을 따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십자가를 져야 하기 때문에. 이 십자가는 뭐라고 했죠? 구체적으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그분을 따른다는 거죠. 그분을 따른다는 것은 그분의 계명을 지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는 뭐예요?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거니까 그분의 계명을 망라하면 뭐가 되죠? 오늘 독서에서도 얘기하잖아요. 결국 무엇입니까? 사랑이라는 거죠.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뭐 하기 위해서? 사랑하기 위해서. 누구 뜻과 다르다고 할지라도 우리 아빠, 엄마, 남편, 아내, 형제, 자매, 심지어는 내 뜻과 다르다고 할지라도 하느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내가 짊어져야 될 고통, 이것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근데 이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는 누굴 버려야 된다? 나를 버려야 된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하느님을 따르고 싶은데, 그분 안에 머물고 싶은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여건들이 있다 손 치더라도 나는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나머지는 하느님께 맡기는 거죠. 사람마다 상황이 달라요. 내가 좀 더 나아지면 하느님 섬길 수 있다고요? 그건 지금 생각하는 거죠. 결국은 하느님을 따르지 못한다는 핑계에 불과한 겁니다. 그것은 내 뜻에 불과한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은 예수님도 세 번이나 넘어지셨어요. 우리는 몇 번 넘어질까요? 한 삼만 번은 넘어지겠죠. 더 많이 넘어지겠죠. 그러나 그 와중에서도 내가 좀 더 일했더라면, 상황이 좋았더라면 왜 하느님 안 주셨지? 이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 따를게요 하면서 나를 버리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을 따르다 보면 넘어질 것 같을 때 그분이 부축해 주세요. 왜? 신앙이라는 것은 하느님과 함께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잘났기 때문이 아닙니다. 내가 대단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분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선택해야 한다는 거죠. 이래도 좋을까? 아니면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될까? 선택할 수 있는 무엇? 지혜. 그것을 하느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깨달았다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무엇? 지혜와 뭐라고 했죠? 내가 알긴 알지만 그것을 실천할 만한 뭐가 없으면 안 돼요? 주님은 지금 내가 살아갈 무엇을 주신다? 힘을 주신다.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두 가지가 있죠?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는 지혜가 필요하죠. 또 하나는 뭐예요? 힘입니다. 이 두 가지를 누가 주신다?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생각하지 말고 그분만 바라보고 할 수 있는 만큼만 하고 나머지는 맡기는 것이 신앙이다. 그러다 보면요, 기가 막힌 기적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하느님의 방식은 늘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을 선택하실 때도 다윗을 선택하실 때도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함께 하시면서 힘을 주신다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내가 여건이 안 좋고 환경이 안 좋고 너무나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함께 하십니까? 하느님께서 함께 하십니까? 예수님 그러셨잖아요. 사람들 치유하실 때도 뭐라고 하셨습니까? 네가 나병에 걸렸고 네가 불치병에 걸렸고 또 심지어는 죽었을 때라도 예수님 뭐 하기만 해라? 믿기만 해라. 누굴 믿으란 얘기예요? 하느님, 예수님 믿으란 얘기죠. 즉 환경이 안 좋고 상황이 안 좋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만 있으면 돼요. 나머지 주님께서 해주시는 겁니다. 내가 힘들고 괴로워도 누가 함께 하십니까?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지금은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분이 함께 하시니까 나를 내려놓을 수 있고 심지어는 나까지도 미워하면서 그분의 뜻을 따를 수 있다라는 거죠. 소나무가 있습니다. 소나무는요, 사시사철 푸른 나무라고 하죠. 근데 이 소나무는요, 다른 나무에 비해서 굉장히 단점이 많아요. 오래 살 수 없는 나무입니다. 왜냐하면 나무는 모든 영양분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곳이 잎이래요, 잎. 그러니까 뿌리가 빨아들여가지고 잎으로 보내면 잎에서 또 많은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보내준다는 거죠. 잎이 무슨 작용을 합니까? 광합성 작용을 하죠. 햇빛을 받잖아요. 나무 자체가 햇빛을 받는다기보다 잎이 햇빛을 받는 겁니다. 잎이 넓어야 돼요? 아니면 좁아야 돼요? 넓어야지만 나무가 건강할 수 있죠. 근데 소나무는 어때요? 잎이 넓어요? 바늘 같잖아. 막 찔리면 아플 정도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기본적인 조건으로 볼 때는 오래 살 수 없는 나무예요. 근데 얘는 어떻습니까? 다른 나무에 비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죠. 잎의 수를 늘립니다. 그래서 소나무 잎을 보면 잎이 많죠? 소나무 가시가 아니에요. 이게 원래 뭐예요? 잎이에요. 그런데 넓지 않으니까 많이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보통 나무들은 오월경에 잎이 나기 시작하면서 시월에는 잎이 떨어지죠. 한 오 개월 정도 광합성 작용을 하는 거예요. 소나무는 계속 있으면서 언제부터? 삼월부터 해서 시월, 십일월까지도 광합성 작용을 한대요. 왜? 이게 넓지 않으니까 오랫동안 해야 돼. 그래야만 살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나무가 잎을 떨어뜨리는 이유가 뭐죠? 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게 얼어버리면 큰일 나거든요. 잎이 얼면 나무는 죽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먼저 떨어뜨리는 거죠. 근데 소나무는 햇빛이 있을 때 계속 받아야 되니까 떨어뜨릴 수 없어요. 그래서 소나무 어떻게 하냐면 광합성을 하는데 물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잎에는 물 성분이 있죠. 근데 물이 있으면 어떻게 돼? 얼어버리잖아요. 세포가 얼면 죽죠. 그래서 소나무는 물 대신 송진을 내보냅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기가 막힌 것은 잎이요, 광합성을 할 때 앞, 뒷면이 있어요. 그래서 앞면이 광합성 작용을 하는데 호박잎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 뒤집어 놓잖아요. 시간 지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돌아가요, 이렇게. 그거 아세요? 이게 왜 돌아가는 거죠? 아, 누가 다 뒤집어 놔서 아, 힘들게 하고 뒤집는 거예요? 그렇죠. 광합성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소나무 잎은요, 비틀어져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태양이 떠올라서 지잖아요. 그러면 최대한 어디서든지 빛을 받을 수 있도록 비틀어져 있다는 거죠. 그 자그마한 잎이 비틀어져 가지고 아침부터 오후까지 햇빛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소나무는 어떤 나무보다도 오래 남고요. 어떤 나무보다도 푸르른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푸른 나무 그러면 뭘 생각해요? 소나무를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건은 아, 더럽게 안 좋은 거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최선을 다해서 누굴 바라보는 거예요? 햇볕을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사람보다 여건이 안 좋다? 다른 사람보다 상황이 안 좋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 바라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 자신을 내려놓는 겁니다. 그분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심지어는 나 자신도 미워할 수 있는 용기, 그럴 때 우리는 후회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지나간 날을 돌아보면서 가장 후회하는 것, 정말 이랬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 중심에는 우리가 신앙인이기 때문에 하느님과 더 함께할 걸, 그랬더라면 하느님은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주셨을 텐데 라는 생각을 분명히 할 겁니다. 앞으로 몇 개월, 몇 년 후에. 그러니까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돼요? 하느님과 함께하면 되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과 함께할 수 있음에 감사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러시면 돼요. 나머지 주님께서 채워주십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우리 먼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지금 내가 삶을 살아갈 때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나갈 때 그가 이만 명을 끌고 오는데 내가 가진 만 명으로 그를 당해낼 수 있을지를 먼저 생각해 본다. 만일 당해낼 수 없다면 먼저 화해를 청해야죠. 싸우다가 어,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우리 화평합시다 라고 한들 상대방 왕은 들어주지 않을 겁니다. 미리 그렇게 해야 한다는 거죠. 지금 내게 주어진 삶을 어떻게 살면 후회하지 않을까요? 많은 생각들이 있겠죠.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 또 후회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하느님과 함께하는 거죠. 그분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더 사랑하십니다. 그분은 나에게 지혜를 주시고 힘을 주십니다. 그러니 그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듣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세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기 위해서 때론 나 자신조차도 미워해야 합니다. 그분의 뜻을 따르는 거죠. 이것이 나를 내려놓는 겁니다. 바로 지금을 하느님과 함께 듣는 마음으로 살아가세요. 미사, 말씀, 기도 안에 온전히 머물고 그분께 맡기고 할 수 있는 만큼만 최선을 다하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